십일월 육일 CMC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CMC 주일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주일 일, 이 부 예배 후 페리오에서 CMC 사역을 소개하는 사역 박람회가 열립니다. 모든 성도님들은 참여하셔서 한 가지 이상의 사역에 지원하여 섬기시기 바랍니다. 십일월 십삼일 다음 주일 오후 세 시에 세교후 환영회가 친교실에서 있습니다. 세교후 성경 공부를 마치신 성도님들은 모두 참석하셔서 귀한 나눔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일월 이십일 추수감사주일은 총동원 주일 예배로 드리게 됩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오랫동안 교회를 출석하지 못하신 성도님들이나 온라인 예배를 드리시는 CMC 성도님들을 추수감사주일 예배로 초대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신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함께 나누고 움츠렸던 신앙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환경보호와 불우이웃 돕기를 목적으로 재활용 분리수거함을 친교실과 사무실 입구에 비치하였습니다. 알루미늄 캔과 플라스틱 물병만 수거하오니 협조하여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CMC 교회 소식이었습니다.